신문, 잡지, 서적, 문구에 관한 꿈. 자기가 신문을 구독하고 있는 꿈은 내면의 변화를 나타내는 꿈이라 할 수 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책을 선물하는 꿈은 돈이 생기거나 선물을 받게 되는 꿈입니다. 오색 종이를 얻게 되는 꿈은 생각지도 않은 선물이나 돈을 받게 되는 꿈입니다. 책이 책꽂이에 꽂혀 있거나 책상 위에 있는 꿈은 기인에게 도움을 받거나 조언을 듣게 되는 꿈입니다. 삼각자를 매만지는 꿈은 사귀고 있는 연인이나 사귈 수 있게 상대방과 결합할 수 있게 되는 꿈입니다. 책을 읽는 꿈은 길몽입니다. 붓이나 만년필에 꽃이 피는 꿈은 길몽입니다. 신분증, 우편물에 관한 꿈, 편지를 봉투에 넣고 봉함하는 꿈, 길몽입니다. 자신의 편지를 남이 갖고 오는 꿈은 남과 싸움을 하게 되거나 속상한 일이 생길 징조이며 소송사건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검문소에서 신분증을 제시받는 꿈은 검문소를 통과하지 못하면 현실적으로 취직시험이나 자격을 인정받지 못하게 되는 꿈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 꼭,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